이제 세 번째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요게 중요해. 요거 머리에 박아야 돼. 진짜 미쳐버린다니까. 형용사가 동사처럼 뭐뭐 하다라는 의미가 되려면 앞에다가 반드시 비동사를 써야 한다는 거지. 다시 한번 everybody 입으로 그 책 있잖아. 책에 제대로 암기하세요. 형용사가 동사처럼 뭐뭐 하다라는 의미가 되려면 앞에 반드시 뭔 동사를 써라고? 비동사를 써라. 이 사람들아, 암기해야 돼, 암기. 어떤 사람 말이야. 야, 나는 행복해가 영어로 뭐냐 그랬더니 I happy. 환장하겠다 진짜. I happy래. 너는 행복하다는 뭐야? You happy. 우리는 행복해가 뭐야? We happy. 아이고 지랄하네 진짜. 쌤이 언제 그렇게 하라겠어. 이게 지금 문장이야? 이게 문장이요? 문장이 되려면 뭐가 있어야 돼? 주어 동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동사가 없잖요. 지금 동사가 없잖요. 동사가 있어야 돼. 동사가. 어? 일단 I am happy 이래야 된다 이거요. 응? 요 형용사가 동사처럼 뭐뭐 하다 뜻이 나오려면 앞에다가 비동사를 써라 이거요. 이 사람들아 제대로 들어야 돼. 비동사를 꼭 써야 돼. 선택이 아니고 반드시 써야 돼. 반드시. 오케이? 행복해라 영어로 하고 싶으면 happy 이게 아니야. Be happy 이렇게. Don't worry. Be happy 이러잖아. 오케이? 보세요. 그래서 나는 행복하다. 나는 행복하다 하고 싶으면 I am happy죠. I am happy. 너는 아름답다는 you are beautiful. You are beautiful. 너는 아름다워 이거 you beautiful. 그녀는 아름다워. She beautiful. 이거 아니다 이거죠. She is beautiful. 이렇게. You are beautiful. 이렇게 됐죠? 다시 한번 형용사가 동사처럼 뭐뭐 하다 뜻이 나오려면 반드시 앞에다 뭘 써라고? 비동사를 써라 이거죠. 오케이. 여기까지가 형용사 이야기입니다. 이번에는